안녕하세요. 리마인드 중구투어 해설사 한영아입니다. 오늘은 리마인드 중구투어 영상 7번째 시간으로 광복로에 대하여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곳 광복동이라는 지명의 유래는 조국의 해방을 맞아 일본인들이 가장 많이 살았고 번창했던 지역에 광복의 뜻을 기리고자 붙여졌다고 합니다. 광복동은 조선 중기 이후 용두산 공원을 중심으로 초랑왜관이 조성되고 1872년 일본 외무성에서 왜관 업무를 접수하기 전까지 약 200년간 부산 속에 일본인 마을이 형성되었던 곳입니다. 1876년 부산항이 일본에 의해서 강제 개항이 되자 과거의 초랑왜관 지역은 1877년 1월부터 일본인 정관거류지로 개설이 됩니다. 그러면서 광복로는 긴 길이라는 의미인 장수통이라는 지명으로 부산항 속에 일본인 중심 주거지로 변모하게 됩니다. 초랑왜관 시절 앵천이라고 불린 하천이 이곳을 지났는데 개항 이후 이 하천을 메우고 도로를 조성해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일제 강점기 당시 지금의 세부산타워 자리에는 1904년 12월 25일 부산 최초의 서구식 건물로 지붕 양쪽에 외뿔형 첨탑이 있는 특이한 형태의 양식 건물이 들어서게 됩니다. 바로 상품 진열관인데요. 서양의 건축미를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었고 다양한 상품을 보는 재미도 있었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았습니다. 1909년 1월 남한을 순행 중이던 순종 황제께서 1월 8일 당시 조선 총독 이토 히로부미 등을 거느리고 이 진열관에 임호하시었습니다. 당시로는 거금이었던 일금 500만 원을 하사하기도 하였습니다. 한국전쟁 기간 동안 부산은 임시수도가 되었으며 많은 피난민들이 부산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예술인과 문화인들은 남포동과 광복동의 여러 장소에서 서로 만나고 어울렸습니다. 광복로 주변에는 많은 극장들이 있었습니다. 일제 때부터 운영되던 극장들이 많았는데요.
피난 시절 서울에서 활동하던 유명 배우와 연출가, 스태프 등이 협업을 해서 만든 연극 무대가 극장을 채우면서 부산 시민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였습니다. 성황리에 운영되었던 극장들은 대부분 사라졌지만 동화극장은 건축된 당시 뼈대 그대로 남아있는 유일한 곳으로 외관 전체에 옛 모습이 남아있습니다. 암울했던 일제강점기 시대 이야기와 피난 시절 부산 문화의 중심지였던 광복로, 예나 지금이나 이곳은 부산을 대표하는 도심의 도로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현장에 직접 오셔서 생생한 해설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검색창에 부산 중구 노인복지관을 검색하셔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다른 동료 해설사들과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마인드 중구투어 문화해설사 한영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